할매, 이번엔 보다의 조상님이에요.
눈으로 사물을 보는 거 말이지.
맞아요. 뿌리 단어 spect예요.
예.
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다, 검사하다.
Inspect.
Inspect.
우러러 다시 보다, 존경하다.
Respect.
Respect.
밖을 내다보면 기대하다, 예상하다.
Expect.
Expect.
아래서부터 훑어보면 의심하다.
Suspect.
Suspect.
우리 배운 거 나왔네요. 앞을 내다보는 건?
Prospect.
Prospect.
어떤 문제의 한쪽을 보는 측면?
Aspect.
Aspect.
모두가 보는 구경거리, 장관.
Spectacle.
Spectacle.
마지막, 경기를 보는 사람, 관중.
Spectator.
Spectator.
이제 단어 중간에 spect가 나오면?
이 단어는 보다와 관련이 있구나.
좋아요. 이제 이게 쌓이면 야.
내가 모르는 단어도 유추할 수 있지.